명실상부 교육 전문 대표 기업 한국 몬테소리.
우리 역사를 사랑하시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사 전문가 설민석이 되고 싶은 일일 선생님 정재윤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신석기 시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석기 시대의 생활 모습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짜라잔! 자, 농사 시작이라는 키워드가 떠올랐는데요. 이 신석기 시대 사람들은 농사를 지었습니다. 이 신석기 시대 사람들이 우연히 씨를 뿌려서 재배를 하면 더욱 많은 곡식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우연히 알게 되었고 농사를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농사라는 것을 하려면 꽤 오랜 시간이 필요한데, 그래서 신석기 시대 사람들의 주거가 정착 생활을 했다는 것입니다. 왜냐? 구석기 시대는 먹을거리가 없어서 이동을 했어요. 왜 그러냐? 먹을거리가 안정적으로 확보되지 않았기 때문이죠. 하지만 농사를 시작하면서 재배를 해서 곡식을 더 많이 얻으니까 먹을거리가 확보가 되어서 정착 생활을 했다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정착 생활을 어디서 하였느냐? 바로 움집이라는 집에서 정착 생활을 하였는데, 여기서 중요한 점, 움집 가운데에 화덕 자리가 존재하는 걸로 보아서 이 신석기 시대 사람들은 구석기 시대의 사람들보다 본격적으로 불의 사용을 했다는 것을 알 수 있다는 점입니다. 다음은 신석기 시대 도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빗살무늬 토기와 간석기라는 키워드가 떠올랐는데요. 먼저 빗살무늬 토기는 말 그대로 토기에다가 빗살을 촤촤촤 해서 만든 것이 빗살무늬 토기입니다. 이 빗살무늬를 넣은 이유는 토기를 구울 때 더욱 견고하고 단단해지라고 넣었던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엔 간석기입니다. 이 간석기는 말 그대로 돌을 갈아서 만든 도구입니다. 대표적으로 돌갱이나 갈돌과 갈판이 있죠. 돌갱이는 잡초를 뽑거나 주로 농사를 지을 때 사용을 하였고, 갈돌과 갈판은 추수한 열매나 곡식의 껍질을 벗기거나 갈 때 사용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갈돌과 갈판인 것이죠. 그래서 간석기는 더욱 예리하고 정교한 도구였기 때문에 더욱 농사 생활을 하는데 안성맞춤이었을 것입니다. 자, 여러분. 신석기 시대 사람들은 불을 사용하고 더욱 정교해진 도구를 사용하면서 삶의 질이 업그레이드 된 것입니다. 이 신석기 시대에서 점점 점점점 업그레이드 된 것이 우리의 현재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